평면에서의 이동, 이렇게 분석한다. 속도와 가속도. 안녕, 반가워, 와이지야. 오늘은 속도와 가속도, 그리고 속력과 가속도의 크기를 배웠어. 수직선 위에서 점의 위치가 시간 t의 함수로 주어지면 속도는 위치를 시간에 대해 미분한 값이야. 즉, 위치를 한번 미분하면 속도가 돼. 그리고 가속도는 그 속도를 한 번 더 미분한 값이야. 그래서 항상 위치, 속도, 가속도 이 순서로 생각해야 해. 속도는 방향까지 포함한 값이고 속력은 얼마나 빠른지만 나타낸 값이었어. 이제 평면 위에서의 움직임을 보자. 평면에서는 X축 방향과 Y축 방향으로 나누어 움직임을 분석했어. X방향 변화율과 Y방향 변화율이 주어지면 속도는 점의 좌표처럼 순서쌍으로 표현했지. 그리고 속력은 이 두 변화율을 이용해서 전체 빠르기를 계산한 값이었어. 가속도도 마찬가지야. 가속도는 속도가 어떻게 변하는지를 순서쌍으로 나타냈고, 가속도의 크기는 피타고라스 정리를 이용해서 식으로 정리했어. 마지막으로 꼭 기억하자. 속도인지 속력인지 가속도인지 가속도의 크기인지 이 구분이 시험에서 정말 중요해. 그럼 안녕.